네, 하이미츠 피플 여러분들, 오늘도 연우나 방송 계속 보고 계시죠? 자, 믿고 만나는 중고차 비대면 영상 플랫폼 믿차 어플에 짜자잔 정말 좋은 중고 자동차가 등록됩니다. 자, 여러분들 좋은 차, 명품 같은 경우에는요, 오래될수록 그 가치를 조금 더 이해하실 수가 있을 정도로 좋을 수가 있는데요. 바로 그 가치가 엄청난 차, 바로 에쿠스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무려 오천삼십팔, 오천삼십팔 씨씨를 자랑하는 브이엘 오백의 리무진의 에쿠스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자, 이제는 이큐 구백이 그 계보를 잇고 있는데, 이 차량은 리무진 차량으로서 어, 우선은 지팔공도 굉장히 큰 차량이잖아요. 길이가 사백오십육 밀리미터나 더 긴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오천삼십팔 씨씨의 엄청난 차량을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이 차량은 무사고긴 한데요. 프론트 휀다와 도어 부분만 교환된 차량입니다. 정말로 키로수도 얼마 안 돼 있고요. 어, 이 차량은 가격대도 괜찮게 나온 매물입니다. 자, 이 차량 이천구 년도 십일월에 등록된 육만 정도 탄 차량입니다. 함께 보시죠. 자, 에쿠스 리무진 오천 씨씨라는 뜻이죠. 브이엘. 자, 오천삼십팔 씨씨에 사백십육 마력의 토크 오십이 킬로그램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이천백오십 킬로그램로 엄청나게 무겁고 조용하기로 유명한 차량입니다. 자, 리무진 차량답게요. 자, 굉장히 휠, 어, 굉장히 긴 휠베이스를 갖고 있는 차량인데요. 자, 이 차량 원래 에쿠스 차량 같은 경우 십만이 기본적으로 넘는 차량인데, 자, 이 차량은 육만 정도밖에 안 탄 차량입니다. 자, 어차피 전장 길이가 굉장히 긴 차량이죠. 자, 지금 어, 보이는 상처 하나 없이 기스 하나 없이 보일 수 있는 모습입니다. 자, 크롬 광택휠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벤투스 에스원 노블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트레이드도 지금 팔십 퍼센트가량 남아있고 십팔 인치 휠입니다. 오, 네, 한국 타이어고요. 이야, 자, 지팔공도 진짜 큰 차잖아요. 오, 씨. 무려 사백 밀리미터가 훨씬 넓은 길이감을 자랑하고 있고요. 자, 브이엘 오백, 와, 오천 씨씨가 넘는 엄청난 괴물 같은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뒤에, 뒤에 한번 트렁크를 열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항상 트렁크는 나한테 어려운 숙제야. 자, 지금 굉장히 럭셔리하게 열립니다. 자, 파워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요. 사실 리무진 차량은 보기 힘든 차량이죠. 거의 의전용 차량으로 쓰이기도 하고 국회의원분들 이런 분들을 많이 모셔, 매셨던 그런 느낌의 차량이죠. 자, 오백 밀리미터가 훨씬, 오백 리터, 오백 리터가 훨씬 넓은 오백오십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자, 지금 컨티넨탈, 네, 지금 타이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안쪽에 굉장히 깊숙하게 스키스루 같이 약간 폴딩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되어 있습니다. 그냥 정말로 조용하고 이 차를 타셨던 분들의 모두 다 이 말씀하시기를 정말 좋은 엔진을 갖고 있다 라고 말씀을 하시죠. 자, 지금, 어, 그, 수, ghost door closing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에쿠스 도어 scuff도 지금 발 밟힌 자국도 없습니다. 그리고 메모리 시트가 전 시트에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입니다. 어우, 장난이 아니네요. 자, B pillar 쪽에도 에어 벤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지금 회장님 좌석이라는 게 느껴지실 텐데요. 당연히 이렇게 세세하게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열선과 통풍 시트가 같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앞에 있는 좌석을 좀 더 밀쳐서 이렇게 편안하게 누울 수 있는 시트가 되어 있죠. 앞에도 이렇게, 어, 너무 멋있네요. 자, 그리고 당연히 뒷좌석을 위한 거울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위쪽에 스웨이드 소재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되게 세세하게 버튼들도 많은데요. 앞쪽에 있는 이렇게 모니터도 들어가 있다는 게 확인이 됩니다. 자, 그리고 굉장히 이렇게 막 그 뭐랄까요, 회장님 좌석에 뭔가 있을 것 같은 되게 럭셔리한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데, 자, 앞에 있는 이렇게 컨트롤 할 수 있는, 이렇게 들어가실 수 있는 이 리모컨도 따로 배치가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냉장고가 <laughs> 들어가 있네요. 냉장고가. 어이구, 엄청나네. 자, 그리고 이 차량 지금 안쪽 이런 공간성도 굉장히 활용도가 좋은 차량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앉았던 그 시트보다 정말로 편안하다는 느낌이 들고요. 퍼스트 클래스에 있을 브이아이피 시트 이런 식으로, 어, 종아리까지 받쳐줄 수가 있는 모델입니다. 오, 진짜 집이 그대로 있는 것 같네요. 자, 리무진 차량. 자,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도어 scuff도 굉장히 깨끗하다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냥 주차 보조 센스, 센서, 그리고 브이에스엠, 그리고 에이에프엘에스 버튼도 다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진짜 조용해요. 정말로 차체가 무겁기 때문에 좀 더, 어, 연비는 솔직히 연비 보고 탄 차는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조용하고 부드럽게 가는 차량이죠. 자, 그리고 우드 트림으로 들어가고 익스테리어 컬러 자체가 지금 우드랑 블랙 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가죽과 좋은 소재를 다 넣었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차선 이탈 방지라든가 뭐 그리고 이 차량은 브이알 그런 식으로 들어가 엘디더블유에스, 네, 차선 이탈 방지 버튼 여기 아래에 따로 들어가 있고요. 어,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당시에도 이렇게 티에프티가 컬러입니다. 자, 육만 이천사백구십 킬로미터를 탄 차량이고요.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의 풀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티씨, 하이패스, 룸미러 그 당시에 풀옵션이죠. 자, 에스오에스, 블랙박스 투 채널, 그리고 터치는 안 되는데 이때 당시에는 거의 터치보다는 이렇게 다이얼 command 형식이었죠. 자, 그리고 좌우 독립으로 에어컨 들어가 있고, 그리고 가운데에는 이렇게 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가 좌우로 들어가 있습니다. 어, 아니네요. 열선 시트만 지금, 어, 좌우로 들어가 있고, 통풍과 열선 시트는 이렇게 뒷좌석과 앞에 있는 운전석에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뒤에 선커튼 들어가 있고요. 변속기, 그리고 에어서스, 그리고 이렇게 스포츠 모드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이얼 command 디엠비라든가 그리고 차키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차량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가치 있는 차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안쪽에 공간성에 충전 단자들 들어가 있고 walk-in 시트 들어가 있죠. 자, 이렇게 올리셔도 되고요. 근데 뒷좌석을 위한 차량이다 보니까 워낙에 어, 설계 자체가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발판으로 이렇게 써도 되겠다. 자, 그리고 이렇게 거울이 들어가 있네요. 자, 자, 럭셔리함의 끝판왕이죠. 이런 부분들도 원래 그냥 우레탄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걸 또 감싸가지고 좀 약간 상패해서 보일 수 있는 그런 고급 소재를 네, 덧댔습니다. 룸램프도 지금 엘이디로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럭셔리함과, 어, 익스테리어 자체가 굉장히 고급감이 뛰어난 차량입니다. 굉장히 조용하고요. 자, 오천삼십팔 씨씨에 사백십육 마력을 자랑하고 있는 이 어마어마한 에쿠스 어, 완전 리무진 차량을 지금 보셨는데요. 자, 브이엘 오백 차량이 지금 믿차 어플에 등록되었습니다. 자, 오래 되어도 그 명품의 가치는 사라지지 않는 것처럼 에쿠스의 그 엄청난 차량은 지금 계속 타시더라도 문제 없을 걸로 보이고요. 자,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